아이,
아씨, 개더워.
잘 쉬었어?
잘 쉬었지? 옆집 형은?
수영 이제 나오실걸?
오빠 짐은 어딨어?
나 뒤에 잠깐 놔뒀지. 아니 뭔가 더운데 습하기도 한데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.
좋아? 기분이 째져?
원래 동남아면 좀 약간 불쾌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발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
<laughs> 아, 맞아. 맞아. 어, 맞다.
왜 아침에 처음 본 것처럼 행동해?
저희 처음 봤잖아요.
거짓말하지 마.
또 뜨거운 커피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커피 한 잔의 여유를. 그니까.
이열치열? 나연이가 말한?
커피 한 잔 할래요?
<laughs>
어디 앉아야 되나?
여기 앉으면 되지 않아요?
여기 괜찮게 나와요.
이쪽으로 앉아.
잘 주무셨어요?
나는 좀 늦게 잤어.
몇 시쯤에?
한 드라마 한 2개 보고 잤으니까 한 3시 가까이 더 잔 것 같은데?
잠이 안 오셨어요? 아, 오늘 오랜만에 나갈 생각에 설레서.
아니 드디어 저희가 뭐 사실 격리는 아니었죠. 어제 녜삐데이여가지고 도착하자마자 잠깐 공항 보고 오늘 드디어 탈출을 하는 거지. 탈출? 탈출 좀 그런가?
탈출이죠.
<laughs> 그럼 일단 체크아웃을 해야 되는데 여기 숙소가 여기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그 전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 그 아침에 내가 그 칫솔 사다 줬잖아.
네.
그 나연이 방을 문 두드렸는데 민수가 왜 문을 열어줬을까?
<laughs>
<laughs> 그게 아니라
나는 처음에 옛날에 그건 줄 알았어.
그 찬영님
몰카?
몰카인 줄 알고 순간 카메라를 찾았다니까?
몰카. <laughs> 그게 아니라 어제 그 오빠 방이 히터가 나온대. 에어컨 바람이 안 나오고.
아, 히터까지는 아닌데 되게 약간
좀 차가운 바람이 안 나온다고? 그럼 이제 형 방을 왔어도 될.
좁잖아요. 아, 그래서 나연한테 물어는 봤죠. 혹시 뭐 네 불편하지 않으면은
아니 전혀 어떤 의심이나 이런 건 전혀 안 가.
귀신 나오겠다 이 정도면.
하지 마!
안 가긴 하는데 그냥 궁금했을 뿐이야.
아,
아, 그래서 저희 침대, 저 방은 침대 2개잖아요. 그래서 그냥 거기서 자라고 했죠. 아, 뭘.
아. 아니, 그 왜?
에이. 에이.
아니, 난 내가 방을 잘못 찾아가는 줄 알았어.
<laughs>
당연히 나연이한테 칫솔을 갖다 주려고 갔는데 민수가 열어주니까, 내가 방을 잘못 왔나?
아니. 그래가지고 나 딱 그 옆집 형 소리 들었어.
약간 뭐라고?
딱 오빠가 문 열어줬는데 어? 어? 어?
약간 3초 정도 당연하다고.
어? 어? <laughs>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 방에서 주무셨다.
알았어. 그냥 궁금했을 뿐이야.
전혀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아이,
아니. 그런 거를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니까? 의심이 1도 안 돼, 정말.
드디어 저희 밖에 나가네요. 저 아직 해외 온 게 실감이 안 나요.
아, 이제 나가면 좀 실감이 날 거야.
약간 지금은 더운 나라.
그치, 그치. 여름이다.
일단 우리 지금 체크아웃을 해야 되니까 체크아웃을 하고 여기다 짐을 맡기고 그러고 나가서 조금 여기서 바닷가까지 걸어서 한 10분? 이 정도라고 내가 들었거든?
그 해변가 가셔서.
그러면 일단 내가 체크아웃을 하고 올 테니까 체크아웃하고 짐만 맡기고 가자.
네.
근데 왜 동남아에서 뜨거운 커피 드시는 거예요?
차가운 커피 달라 그래서 마시기가 힘드니까. 아, 안 주니까.
아, 그래요? 어제 제가 먹은 건 뭐예요?
내가 시켰잖아.
아, 따로 시킨 거고.
그러니까 그 얼음컵을 하나 시켰잖아.
아,
동남아 오면 보통 우리가 구글맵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잖아.
네.
근데 절대 걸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.
그쵸. 아,
진짜 안 돼.
누가 이렇게 확 낚아채가요?
채고 싶지 않은 사람도 낚아채게 그 마음을 먹게 하는 거지.
오히려 더, 아, 그런가요?
그래서 대략 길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런 데 골목 안에까지 들어와서 혼자 이렇게 길을 보고 아 이쪽 방향이구나 해서 이쪽 방향 가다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을 찾아야 돼.
아, 띄엄띄엄으로.
그래야 진짜 안전한 거야.
아.
무서운데?
특히 고프로 날아가면은 뛰어가갖고 심카드만이라도 주세요 이거 해야 돼. 일단 가면서 생각해보니까 환전을 좀 해야 돼. 그래서 환전소가 있으면 내가 알기로 여기는 다 금액이 밖에 붙어 있거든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 금액이 붙어 있어서 그 금액이 좀 좋은 데에서 바꾸면 되는데 또 좋은 데를 가면 사기를 당할 확률이 좀 있지.
사기를 당하죠. 예.
그냥 그렇게 해서 호객행위를 한 다음에 갔는데 뭐 밑장 빼기를 한다거나 이럴 수 있어. 여기는 14825. 어?
근데 저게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밑장 빼기 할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던데?
그거는 모르겠는데 나는 좀 전에 순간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여기는 14825 그러니까 나연이가 아 식당 번호예요?
<laughs>
잘 모르겠으면 이런 데 가면은 낚일 수 있을 것 같잖아.
네.
사기 당할 것 같잖아.
네.
잘 모르겠으면 좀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사람들이 약간 돈을 바꾸고 있다. 어? 그 자리에서. 그럼 약간 검증될 수 있어.
음.
Sorry. 14825. 그럼 14825가 지금 여러 군데 있어. 이러니까 서핑 타나 보다. 파도가 좀 높네.
이게 발리야?
와, 미쳤다.
아니 발리는 그 파도가 한국 바다처럼 이렇게 부서지지 않는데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그래서 서핑을 타러 오는 거래.
아, 끝까지요?
아 좋다. 아 근데 살짝 살짝 내 느낌은 동해 같은데?
아, 진짜 너무.
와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저기서도 또
와, 미쳤다. 원래 이런 데서 그 오일 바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일?
어, 오일 바르고 누워있고.
아 그치, 그치. 태닝 하는 거지.
그러니까.
여기 이런 데는 진짜 내가 알기로 한 30분만 오일 같은 거 안 바르고 그냥 뛰놀잖아? 다 화상이 돼. 아니 다들 선크림 발랐지?
네.
얼굴만 발랐어, 얼굴만.
좀 덕지덕지 발라야 돼. 안 그러면 다 까져. How much is that
And you sit here. Sit there. Come.
국룰이죠? 코코넛.
어.
오, very nice.
Yeah.
Good.
Hi, good. Thank you.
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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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
아, 발리 온 거 같아, 발리 온 거 같아.
와, 이 숟가락은 뭐예요?
그 속살.
먹을 수 있어요?
그거 엄청 부드러워.
아, 진짜요? 아, 그건 몰랐네?
그럼 엄청 맛있어. 그냥 마시기만 했어?
네.
좀 흘렸다. 너 먹어.
지금 이거 다 좀 새가지고
내 거 좀 안 샌 걸로 먹으려고.
저기 더 새는데요?
아니야.
<laughs>
<laughs>
야.
오, 야, 이거 뭐.
오케이.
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
와, 이거 봐, 이거 봐.
와, 오빠 이거
이거 봐봐.
아, 영롱하다, 영롱해.
와, 이거, 야, 이 정도면
우와!
그거야.
어, 내가 해줄까? 나?
아, 제가 하고 싶은데.
해. 나연이 대가리? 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
아, 진짜. 어? 얼굴 크기가 안 되네.
뭔 소리야?
전혀 다르긴 해.
아, 개맛있겠다.
시원한가? 이러고 미지근하면 반전이긴 해.
드셔보세요.
달라요? 시원해요?
와, 완전, 완전 맛있어.
완맛.
미지근해.
어때, 어때?
맛있어.
맛은 있어. 달고,
맛있는데 난 또 와 하면서 드시길래 아, 시원한가 보다 안에는.
아, 미지근해?
개미지근해.
아, 그래?
이런 식으로.
아, 동남아 장인의 약간.
오빠 이걸 찍어야지. 이걸 찍어야지.
이걸 찍고 있는데.
어, 나 왜 안 보여요?
예?
예?
보이네?
눈 뜬 거 맞지?
예?
헤이.
아니, 민수 가르쳐 이제?
아이, 뭘 가르쳐요. 안 나오는 줄 알았지. 우와, 이거 봤어, 오빠?
안 봤는데? 어?
아이, 진짜.
먹어봐.
아니, 이거.
왜? 아니, 딱딱할 줄 알았는데 왜 말랑말랑해 보이죠?
그니까.
너도 안 먹어봤어?
예.
살 엄청 맛있어.
이 앵만 먹어봤어요.
야들야들해.
응?
맛있지?
와. 푸딩이야, 푸딩.
푸딩입니까?
아마 여기 바닷가여가지고 조금 비쌀 거야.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속는 셈 치고 사 먹어봤어.
네.
응?
그 자리값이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?
그러겠지?
여기 프리라고 한 거 아니었나?
뭐?
여기 자리. 아닌가?
어?
프리라고 하지 않았어요?
풀만이야?
불만이야?
<laughs>
네.
야, 이거 문제 있다, 문제 있어.
뭔 문제입니까?
어?
왜요?
아니, 나는 3만이 되게 싼 돈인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잘 몰라갖고.
얼마예요?
어? 2,500원이다, 2,500원.
한 잔에 2,500원이요?
하나예요?
너 비싸게 먹는다. 어쨌든 이거 기분을 내야 되니까 그래도.
아, 너무 비싼.
좀 비싸긴 하다.
당했네, 당했어.
응.
아, 이쁘다.
뭐가?
제 바닷가가.
아, 서핑 보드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예?
서핑 보드가 예쁘긴 하던데.
아니야.
한 500 넣으면 54만 원. 시원하게 써.
아니,
어?
아, 저기요.
어딜 그렇게 유심히 보세요?
왜?
<laughs>
아니야, 저기 그 사건의 지평선을 보고 있는 중이야.
아니, 지금
사건의 비키니를 보고 계신 것 같은데?
아니야. 아니, 근데 약간 그 파도에 휩쓸리실 것 같아갖고 내가 빨리 가갖고 그 해상 구조대를 해드릴까.
<laughs>
구조대 여기 많은데요? 뒤에만 해도.
아니야. 이분들은 다 그 서핑 그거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고.
아니, 개진지해. <laughs> 이걸 어떻게 발견하셨어요?
아니, 건너편에서 보는데 있더라고, 이게. 모래가 다 들어가서.
시원해 보이는데?
아, 엄청 시원해.
개 시원하죠?
나 그냥 여기서 샤워할 기분이야.
와, 개 시원해.
엄청 시원하지?
와, 진짜 개 시원해.
샤워해.
아, 그러고 되게 뭔가 발이 편해. 모래 없어져서.
어.
지금 여기가 꾸타비치였어.
아, 여기가요?
여기서 한 100m 정도 더 내려가면.
오빠 안 해?
난 안 돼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? 약간 모래 즐기는 스타일이구나.
그렇죠.